오늘 여러분과 함께 보셨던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세왕 이야기 벌써 육십일 번째 에피소드입니다. 두 번째 꿈 이야기라고 하는 제하의 말씀으로 오늘 본문의 말씀을 한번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솔로몬의 두 번째 꿈 이야기는 열왕기상 구 장 일 절과 이 절에 다음과 같은 배경으로 시작이 됩니다. 한번 성경책 한번 보시겠습니다. 솔로몬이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 건축하기를 마치며 자기가 이루기 원하던 모든 것을 마친 때에 여호와께서 전에 기브아에서 기브온에서 나타나심 같이 다시 솔로몬에게 나타나사라는 말씀으로 시작이 됩니다. 솔로몬 왕정 초기 기브온 산당에서 일천 번제를 드렸을 때 솔로몬은 꿈에서 나타나신 하나님께 어, 자신의 소원을 이야기하죠. 하나님께서 그때 이렇게 물으셨지 않습니까? 솔로몬아, 내가 네게 무엇을 줄고 너는 내게 구하라 라고 했을 때 솔로몬은 조금도 망설이거나 주저함 없이 백성들의 소리를 듣는 마음과 선악을 분별하는 지혜를 구하였습니다. 여러분, 그때만 해도 솔로몬은 아버지 다윗을 이어 왕이 된 지 얼마 되지 않은 어린 나이였기 때문에 왕으로서의 책임과 역할을 제대로 감당하기에 역부족이었을 뿐만 아니라 국정 운영의 경험이나 노하우가 전혀 없었기 때문에 솔로몬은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해야만 했고 하나님이 없으면 안 되는 시기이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오늘 본문의 말씀은 그때와는 사뭇 다른 분위기입니다. 일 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보십시오. 솔로몬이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 건축하기를 마치며 자기가 이루기를 원하던 모든 것을 마친 때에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솔로몬 왕은 재임 기간 중에 성전 건축을 위해 칠 년을, 그리고 솔로몬 왕궁 건축을 위해 십삼 년을 사용했으니까 두 번째 꿈 이야기는 첫 번째 꿈 이야기가 있은 후 최소한 이십 년의 세월이 흐른 뒤이었습니다. 이십 년 전과 이십 년 후의 솔로몬의 모습은 하늘과 땅만큼이나 변해져 있었음을 우리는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성경은 솔로몬의 이때를 자기가 이루기를 원하던 모든 것을 마친 때에 라고 하는 부가 설명을 덧붙이면서 왠지 모를 불안한 뉘앙스를 우리에게 전달해 주고 있습니다. 자기가 원하던 모든 것을 마친 때에 라고 하는 이 표현 때문에 말입니다. 자기가 원하는 모든 것을 다 이룬 때, 모든 것을 다 가진 때는 오히려 인생의 위기가 시작될 수 있는 시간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한 사람의 치명적인 위기는 춥고 배고플 때가 아니라 등 따시고 배부를 때 찾아오는 반갑지 않은 불청객임에 분명합니다. 인간이 어떤 존재인지를 너무나도 잘 알고 계신 하나님께서는 바로 이러한 때에 솔로몬이 자칫 잘못하면 넘어질 수 있고 실수할 수 있고 돌이킬 수 없는 길을 걸어갈 수밖에 없는 그 위기의 때에 솔로몬이 잊지 않고 기억해야 할 사실을 주지시켜 주시기 위해 오늘 또다시 그 솔로몬의 꿈의 두 번째 꿈 이야기를 만들어 가셨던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중요한 두 가지를 말씀을 하시는데, 이스라엘의 왕위와 왕조가 보존될 수 있는 조건이 무엇인지를 먼저 말씀하십니다. 사 절의 말씀을 한번 보실까요? 네가 만일 네 아버지 다윗의 행함같이 마음을 온전히 하고 바르게 하여 내 앞에서 행하며 내가 네게 명한 대로 온갖 일에 순종하여 내 법도와 율례를 지키면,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오 절입니다. 내가 네 아버지 다윗에게 말하기를 이스라엘 왕위에 오를 사람이 내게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한 대로 내 이스라엘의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려니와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그러나 하나님의 명령을 무시하고 다른 신을 섬기면 어떻게 됩니까? 육 절입니다. 만일 너희나 너희 자손이 아주 돌아서서 나를 따르지 아니하며 내가 너희 앞에 둔 계명과 법도를 지키지 아니하고 가서 다른 신을 섬겨 그것을 경배하면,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칠 절입니다. 내가 이스라엘을 내가 그들에게 준 땅에서 끊어버릴 것이요 내 이름을 위하여 내가 거룩하게 구별한 이 성전이라도 내 앞에서 던져버리리니 이스라엘은 모든 민족 가운데에서 속담거리와 이야기거리가 될 것이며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솔로몬의 첫 번째 꿈 이야기에서는 없었던 특별한 내용이 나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경고의 말씀이 추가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첫 번째에는 경고의 말씀은 없었습니다. 그런데 한 이십 년 정도가 흐른 후 솔로몬의 삶의 모습을 볼 때 뭔가 불안불안한 모습을 발견했던 하나님께서는 이번에는 경고의 말씀까지 덧붙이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예루살렘 성전 건축과 솔로몬 왕궁 건축의 마침은 모든 것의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임을 솔로몬에게 주지시켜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솔로몬의 꿈에 또다시 나타나신 것은 이제 성전이 완공되었으니 이곳에 안주하거나 머무르지 말고 성전을 완공하게 하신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무엇인지를 끊임없이 물으며 살피며 하나님의 법대와 율례대로 사는 것, 이제부터 해야 할 일이 있음을 바로 솔로몬에게 말씀하기 위해 두 번째 꿈에 나타나신 것이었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법대와 법도와 율례대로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이 성전 완공 이후에 그 성전에서 예배드릴 솔로몬 왕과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땅한 일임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그렇다면 과연 솔로몬은 이십 년 만에 자신의 두 번째 꿈속에 나타나셔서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의 말씀, 그 법도와 율례를 따라 순종하며 살았을까요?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는 고린도전서 십 장 십이 절의 말씀처럼 잘 될수록 흥할수록 더욱 깨어서 스스로 자기를 살펴보아야만 했겠지만 안타깝게도 솔로몬은 그러지를 못했습니다. 솔로몬을 넘어지게 하는 검은 그림자가 짙게 드리우게 되는 것을 우리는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게 됐는데, 솔로몬의 인생을 짙게 드리운 검은 그림자의 정체 한 세 가지 정도를 여러분과 제가 함께 나누면서 교회 건축, 교회 이전이 완성된 이후에 우리가 조심해야 할 것, 우리가 추구해야 할 것이 무엇인지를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한번 잠깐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 솔로몬을 드리웠던 그림자는 계속되는 대규모 건축 공사이었습니다. 여러분, 열왕기상 구 장 십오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을 보시면 솔로몬이 왕궁을 건축하고, 예, 성전을 건축하고 왕궁을 건축한 이후에 부국 강병을 위해서 끊임없이 성과 성벽을 쌓고 견고한 요새를 만들며 병거와 마병을 위한 국고성과 병거성을 건축했다라고 하는 이야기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한 말씀만 볼까요? 십구 절입니다. 구 장 십구 절의 말씀을 보시면 이렇습니다. 자기에게 있는 모든 국고성과 병거성들과 마병의 성들을 건축하고 솔로몬이 또 예루살렘과 레바논과 그가 다스리는 온 땅에 건축하고자 하던 것을 다 건축하였는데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루살렘 성전 공사가 끝나고 솔로몬 왕궁 건축이 끝나기가 무섭게 십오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 열 절 안에 건축이라는 단어가 몇 번 등장하고 있느냐 하면 일곱 번 등장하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 칠이라는 숫자는 완전 숫자이죠. 건축이 너무너무 많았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솔로몬이 왕으로 있는 사십 년 동안에 이스라엘 전역에는 끊임없는 건축 공사가 이어졌고, 이로 말미암아 백성들은 강제 노역과 강제 동원으로 인해 지칠 대로 지쳐 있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솔로몬이 죽은 이후에 열왕기상 십이 장의 기록에 보면 하나의 민족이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나뉘어지게 된 결정적인 요인 하나가 무엇인가 하면 무리한 건축 공사로 인한 백성들의 강제 노역 때문이었습니다. 여러분, 물론 이스라엘의 미래와 내일 그리고 국방과 안보를 위해 거대한 성을 만들고 성벽도 높이 쌓고 말과 병거도 준비하며 군사력을 증강하는 긍정적이고 밝은 부분도 분명히 있겠지만 신앙적인 면으로 볼 때는 아주 부정적인 부분도 같이 공존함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솔로몬의 이와 같은 행보는 분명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는 솔로몬 자신의 힘과 능력, 솔로몬이 소유하고 있는 것과 가진 것을 더 의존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무엇보다도 대규모 건축 공사를 통해 솔로몬 자신의 위용을 드러내려고 하는 불편한 진실이 그의 마음속에 드리워져 있었던 것을 성경은 그대로 말해주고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솔로몬이 초창기 왕정 초기에 하나님께 구할 때 백성들의 소리를 듣는 마음을 구했던 왕정 초기에 그 순수하고 겸손했던 솔로몬의 모습은 이미 사라져 버린 지 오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솔로몬의 왕 그 재임 기간 동안에 계속되었던 대규모 건축 공사는 결국 한 나라를 두 개의 나라로 분열시키는 결정적인 계기가 되었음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합니다. 여러분, 솔로몬에게 드리웠던 두 번째 검은 그림자는 이방 여인들과의 정략 결혼이었습니다. 여러분, 열왕기상 구 장 이십사 절의 말씀을 한번 보시겠습니까? 바로의 딸이 다윗 성에서부터 올라와 솔로몬이 그를 위하여 건축한 궁에 이를 때에 솔로몬이 밀로를 건축하였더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바로 솔로몬이 애굽 왕 바로의 딸을 위해서 밀로라고 하는 별궁을 지어 주었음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솔로몬의 이방 여인들과의 정략 결혼에 대해서는 우리가 다음 주 수요 예배 때 좀 더 어, 살펴보겠습니다만은 미리 열왕기상 십일 장 일 절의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책 한번 보시겠습니까? 열왕기상 십일 장 일 절에 보면 이런 말이 있습니다. 솔로몬 왕이 바로의 딸 외에, 애굽 왕 바로의 딸 외에 이방의 많은 여인을 사랑하였으니 곧 모압과 암몬과 에돔과 시돈과 헷 여인이라고 하면서 솔로몬의 부인이 얼마나 많았는지 십일 장 삼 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왕은 후궁이 칠백 명이요 첩이 삼백 명이라 그의 여인들이 왕의 마음을 돌아서게 하였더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후궁이 칠백 명이요 첩이 삼백 명이라. 솔로몬의 부인이 몇 명이라는 거죠? 천 명입니다. 여러분, 정말 솔로몬은 능력자인 것 같습니다. 저는 여자 한 명 데리고 사는 것도 허걱거리는데 솔로몬은 정말 지혜로운 사람임에 분명한 것 같습니다. 천 명의 여인을 거느리고도 어, 감당할 수 있는 만큼의 정말 탁월한 지혜와 건강을 가지고 있었던 왕임에 분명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 당시 나라와 나라 간의 혼인을 통해서 사돈 관계를 맺는 것은 하나의 이유였습니다. 국가 간의 동맹을 맺기 위함이었습니다. 여러분, 일단 사돈 관계가 되면 다른 나라가 쳐들어왔을 때 힘을 합쳐서 그 전쟁을 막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그 나라가 다른 나라를 공격할 때에도 돈을 주지 않고도 군사 협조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당시 고대 근동 지역의 많은 도시 국가들은 정략 결혼을 통해 서로의 힘을 규합하고 자신의 목적을 이루는 정치적인 도구로 사용하기 위해 결혼이라고 하는 이러한 관계를 어, 사용했던 것이죠. 여러분, 솔로몬은 이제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도우심보다는 눈에 보이는 이방 나라의 군사력을 의지함으로써 본격적인 불신앙의 길을 걷게 되었음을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이 여인들이 가지고 들어온 많은 우상들로 인해 솔로몬의 마음은 하나님으로부터 점점 멀어졌고 마침내 이방 여인들은 솔로몬을 하나님으로부터 돌아서게 만들었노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솔로몬에게 드리웠던 두 번째 그림자는 이방 여인들과의 정략 결혼을 통해 힘을 모으고 힘을 규합하려는 시도에서부터 시작되었던 것이죠. 솔로몬에게 드리웠던 세 번째 그림자는 엄청난 재산과 보화이었습니다. 여러분, 열왕기상 십 장 십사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 여러분 댁에 가셔서 성경책을 한번 보시면은요, 십 장 십사 절부터 이십구 장 이십구 절까지 말씀에서 가장 많이 등장하는 단어를 찾는다면 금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골드, 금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여러분, 이 금은 일반 백성들로부터 세금으로 거둬들인 금일 뿐만 아니라 다른 나라들과의 통상 무역을 통해서 벌어들인 금일 것입니다. 그 금이 얼마나 양이 많았던지 십 장 이십삼 절에 보면 솔로몬 왕의 재산과 지혜가 세상의 그 어느 왕보다 큰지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왕의 재산과 지혜가 세상의 그 어떤 통치자보다 크고 많았노라고 성경이 기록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당시 고대 근동 지역에서 이스라엘은 정말 눈곱처럼 작은 나라였지만 이스라엘의 경제력 그리고 솔로몬 왕 한 사람이 가지고 있는 왕의 재산은 그 어떤 나라의 재산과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엄청나게 많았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근데 중요한 것은 그 많은 금으로, 그 많은 재물과 보화로 솔로몬이 뭐 했느냐라는 것이 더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금이 많고 재산이 많은 것이 뭐 죄가 되겠습니까? 단지 우리가 주목할 것은 그 금으로, 그 엄청난 보화와 재물로 누구를 위해 무엇을 위해 어떻게 썼느냐가 중요한 일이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열왕기상 십 장 십육 절 십칠 절 말씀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솔로몬 왕이 쳐서 늘인 금으로 큰 방패 이백 개를 만들었으니 매 방패에 근 금, 든 금이 육십, 육백 세겔이며 또 쳐서 늘인 금으로 작은 방패 삼백 개를 만들었으니 매 방패에 든 금이 삼만에라. 왕이 이것들을 레바논 궁에 두었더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금으로 솔로몬이 뭐 만들었느냐 하면 황금 방패 만들었다라고 성경이 기록합니다. 여러분, 캡틴 아메리카도 아닌데 무슨 황금으로 방패 만드는 일에 사용했단 말입니까? 여러분, 솔로몬이 만든 이 황금 방패는 전쟁을 위해서 만든 것이 아니라 의전용이요 장식용이었습니다. 황금으로 만든 방패, 번쩍번쩍거리는 화려한 방패는 솔로몬이 자신의 위엄과 영광을 과시하기 위한 목적으로 만들었던 황금 방패이었습니다. 여러분, 또한 십 장 십팔 절 이십 절까지의 말씀을 보십시오. 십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 왕이 또 상아로, 상아가 뭐죠? 코끼리, 코끼리 뭐죠? 코끼리 상아가 이 코끼리 뼈인데, 예? 코뼈? 네네, 코끼리와 코끼리와 관련돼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 갑자기 아, 코끼리, 예, 코, 예. 왕이 상아로 큰 보좌를 만들고 정금으로 입혔으니 그 보좌에는 여섯 층계가 있고 보좌 뒤에 둥근 무리가, 머리가 있고 앉은 자리 양쪽에는 팔걸이가 있고 팔걸이 곁에는 사자가 하나씩 서 있으며 또 열두 사자가 있어 그 여섯 층계 좌우편에 서 있으니 어느 나라에도 이같이 만든 것이 없었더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코끼리 상아로 왕의 어리어리한 보좌를 만들었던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죠? 이십일 절의 말씀도 보실까요? 솔로몬 왕이 마시는 그릇은 다 금이요 레바논 궁의 그릇들도 다 정금이라. 은 기물이 없으니 솔로몬의 시대에 은을 귀히 여기지 아니함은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솔로몬이 사용했던 모든 그릇과 집기류는 전부 다 금으로 만든 것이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지금 성경이 솔로몬이 얼마나 많은 복을 받은 사람인가, 하나님이 솔로몬을 얼마나 사랑하셔서 이렇게나 많은 물질적으로 복을 주셨는지 그것을 우리에게 설명하기 위해 이루고 있는 걸까요? 여러분, 그렇지 않지요. 지금 이 모습은 솔로몬이 마치 브레이크가 고장난 차를 타고 이미 내리막길을 질주하고 있음을 말하고 있는 것이고, 타락의 전주곡이 이미 울려 퍼지기 시작했음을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결국 솔로몬이 만들었던 이 수많은 황금 방패와 상아로 만든 황, 그 상아 보좌, 그리고 솔로몬이 사용했던 모든 금그릇들은 솔로몬 왕 이후에 이스라엘 주변에 있는 이방 나라들의 관심에 집중이 되어서 가장 먼저 노략당했던 물건이 되고 말았습니다. 하나도 예루살렘에 남아있지 않게 되는 그런 사건이 일어나게 되지요. 솔로몬의 모든 재산과 보화는 영원하지 않았습니다. 모래성이 무너지듯 안개와 이슬이 사라지듯 솔로몬의 죽음과 함께 그 모든 것들은 주방, 주변에 있는 모든 나라들이 다 빼앗아 가버리고 사라지고 없어져 버렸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보면서 잠언 삼십 장에 나오는 아굴이라는 분의 기도가 다시금 생각이 났습니다. 이 잠언 삼십 장의 아굴이 죽기 전에 하나님께 두 가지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는데, 여러분, 이와 같은 기도입니다. 우리 저와 함께 같이 한번 우리 아굴의 기도를 한번 읽어주시겠습니까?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내가 두 가지 일을 주께 구하여 사오니 내가 죽기 전에 내게 거절하지 마시옵소서. 곧 헛된 것과 거짓말을 내게서 멀리 하옵시며 나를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하게도 마옵시고 오직 필요한 양식으로 나를 먹이시옵소서. 혹 내가 배불러서 하나님을 모른다 여호와가 누구냐 할까 하오며 혹 내가 가난하여 도둑질하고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할까 두려워함이니이다 라고 아굴이라는 분이 기도합니다. 두 가지를 위해서 기도하죠. 헛된 것과 거짓말을 내게서 멀리하게 하옵소서. 어떤 기도일까요? 하나님, 진실하게 살게 하옵소서라고 하는 기도입니다. 아굴이 죽기 전에 하나님 앞에 간절히 구했던 기도, 하나님, 저 진실하게 살고 싶습니다. 정직하게, 순수하게, 깨끗하게 살고 싶습니다. 두 번째 기도는 나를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하게도 마옵시고 오직 필요한 양식으로 나를 먹이시옵소서라는 기도인데, 여러분 이 기도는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하나님, 내게 주어진 모든 것에 자족하며 감사하며 살게 하옵소서라고 하는 기도일 것입니다. 하나님, 진실하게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십시오. 하나님께서 현재 내게 주신 것에 감사하며 자족하며 살아갈 수 있게 하옵소서라고 하는 기도, 이 기도, 기도가 솔로몬의 이와 같은 행보를 볼 때 저의 마음속에 더 간절해지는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지금 나에게 없는 것은 그것이 지금 내게 있으면 내게 해로운 것임을 하나님이 아시기에 하나님이 허락하시지 않는 것임을 기억하시고, 지금 나에게 있는 것으로 인해 하나님께 감사하고 자족하며 살아가신다면 내가 준비되고 하나님 내게 꼭 필요한 것이라고 하나님이 판단될 때 반드시 그것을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솔로몬의 인생 후반전을 뒤덮었던 세 가지 그림자, 무리한 건축공사, 이방 여인들과의 결혼, 그리고 엄청난 재산과 보화를 잘못 사용한 것. 여러분, 결국은 이 세 가지 검은 그림자가 솔로몬으로 하여금 하나님의 법도와 율례를 떠나 순종하지 못하게 했고, 솔로몬 왕의 마음을 돌이켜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만들었던 것이지요. 사랑하는 우리 교우 여러분, 여러분에게는 여러분으로 하여금 하나님을 멀리하게 만들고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으로부터 돌아서게 만드는 여러분의 그것 세 가지는 무엇입니까? 솔로몬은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이 세 가지였다면 여러분에게는 혹시 그러한 것들이 없으신지요? 하나님을 멀리, 멀리 하게 만들고 하나님을 향한 여러분의 마음을 자꾸만 돌아서게 만드는 그것들 말입니다. 여러분, 인생의 진짜 위기는 자기가 이루기를 원하던 모든 것이 다 이루어졌을 때, 등 따시고 배부를 때, 하나님 없이도 얼마든지 살 수 있다고 생각하는 그 순간입니다. 힘이 없고 가진 것이 없음이 문제가 될 때도 있지만 우리가 경험하는 대부분의 문제는 우리에게 힘이 너무 많기 때문이고 우리가 가지고 우리가 누리고 있는 것이 너무 과하기 때문에 문제가 되어지는 일들이 훨씬 더 많습니다. 여러분과 저의 삶이 배고플 때나 배부를 때, 혹독한 추위 속에서나 찌는 듯한 더위 속에서도 어떠한 형편에서도 하나님 의지하고 진실되게 감사하고 자족하며 살아가는 법을 배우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